광주시가 올 한해 다양한 보건의료 시책을 추진합니다. 이어서 광주 시정 소식입니다.
광주시가 올 한해도 시민의 건강한 삶을 위해 다양한 보건의료 시책을 적극 추진합니다. 중점 추진 시책으로는 본촌 건강생활지원센터 설치 등 공공보건 인프라 확충과 취약계층 의료 사각지대 해소, 모성 영유아 건강관리 지원 확대, 정신건강증진 및 환경 조성 등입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체계적인 치매 예방관리 서비스를 제공할 광역치매관리센터와 호남 및 충청권 최초로 설치된 광역 아토피 및 천식 교육정보센터도 운영합니다. 그 밖에도 광주시는 시민들에게 올해 달라지는 보건서비스 제도와 시책을 적극 알려 수혜 대상자가 누락되지 않도록 할 방침입니다. 지난 십팔 일 시민과 소통하며 공원 녹지 행정을 추진하기 위한 광주 초록도시 거버넌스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광주시의 공원 녹지 부문 주요 사업인 도시정원 칠십오 곳 조성, 영산강 억새와 코스모스 꽃길 조성, 문화전당 주변 꽃거리 조성 사업과 광주호 생태문화 기반 조성 사업 등이 논의됐습니다. 또한 도시공원 조성 및 이천이십 년 도시공원 일몰제를 대비한 다각적인 노력을 도모하는 등 신용공원, 수량공원 등 열 곳의 민간공원 특례 사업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한편 광주시는 광주 초록도시 거버넌스 운영을 통해 시민과 소통하며 시민을 위한 현장 중심의 공원 녹지 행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전국 광역자치단체 중 처음으로 광주시 제일 대 어린이 청소년의회가 광주시 의회 본회의장에서 개원했습니다. 이날 개원식에는 이은방 시의장 등이 참석해 당선자들에게 배지를 수여했으며 어린이 청소년 의원들의 자유 발언 등을 통해 어린이 청소년에 맞는 정책을 펼쳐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제일 대 어린이 청소년의회는 상임위원회 활동과 정당 활동 등을 통해 정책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며 우리 지역 어린이 청소년들의 의견을 적극 대변하고 반영하는 일 등을 하게 됩니다. 한편 이날 오전에는 의장단 선거가 진행돼 제일 대 의장으로 목고치당 황예슬 의원이, 부의장에는 청소년이 참여한 당 나은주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광주시 감사위원회가 이천십칠 년 감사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광주시 감사위원회는 올해 남구와 북구 등 열여섯 개 기관에 대한 정기 종합감사를 실시하고 민간에 위탁한 사무에 대한 컨설팅 감사, 각종 위원회 운영 실태를 개선하기 위한 특정 감사 등에 중점을 둘 계획입니다.
특히 그동안 문제점으로 제기된 관행적 감사에서 탈피해 예방적 감사를 강화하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 업무를 추진하는 공직자들을 위한 적극행정 면책제도를 활성화할 방침입니다. 한편 감사위원회는 법과 원칙에 따라 운영되는 합의제 행정기관으로서 지난해 성역 없는 감사를 통해 시민에게 시정을 알리고 전라남도로부터 미 이전받은 공유재산 삼백십일지 오백이십일억 원을 발굴하는 등 성과를 거뒀습니다. 오는 이월 일일부터 건물을 신축하거나 증축 및 개축할 때 신청하는 급수공사의 정액공사비가 조정됩니다. 광주시 상수도사업본부는 이번 정액공사비 조정을 위해 물가 상승률과 노임단가 인상률 등을 반영했으며 공동주택의 경우 현재 신축단지의 세대수에 따라 정액공사비를 부과하던 것을 앞으로는 전용 면적별로 차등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일반 주택의 경우 계량기 구경 오십 밀리미터까지는 평균 구 퍼센트 인상 조정됐지만 급수 신청 수요가 가장 많은 구경 십삼 밀리미터는 육 퍼센트가 인상돼 서민 부담을 줄였습니다. 한편 신규로 급수공사를 신청하는 경우 고시의 효력이 발생하는 오는 이월 일일부터 새로 변경 고시한 정액 공사비에 의거하여 적용받게 됩니다. 광주시가 설을 앞두고 제수용 성수품을 대상으로 물가 안정 대책을 추진합니다. 광주시는 물가 안정 대책 기간을 이십육일까지로 정하고 농축수산물 십육 종과 생필품 십사 종 등 총 서른두 개 품목을 대상으로 일일 물가조사 등 강도 높은 물가 안정 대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이를 위해 물가대책 종합상황실을 설치해 성수품 가격 조사를 하고 동향을 수시로 파악하고 있으며 가격 표시제 위반과 원산지 표시 이행 여부 등 물가 안정을 위한 현장 지도 단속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전통시장 온누리 상품권 구매 및 이용, 농수산물 생산자 직거래 매장 이용 홍보 등 소비 촉진 캠페인 등도 진행할 계획입니다.